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메시 선수를 위한 한정판 Speedflow가 출시될 예정입니다. 색상은 Sola Gold, 블랙, Bright Yellow입니다. Sola Gold 색상과 Bright Yellow 색상이 투톤 조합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블랙 색상이 포인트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축구화 끈 부분도 블랙과 Bright Yellow 색상 조합으로 심플하지만 축구화 전체 완성도를 올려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중족부 부분 삼선 로고 쪽을 자세히 보면 아직은 정확히 알 수 없는 문자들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Sola Gold 색상을 사용하는 메시 시그니처 축구화는 다들 알고 계신 것처럼 디자인 외에는 기존 Speedflow와 동일한 기능이 들어간 축구화이며 메시 선수는 점 일 등급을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laceless 버전을 제외한 등급으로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또한 터프화 모델도 같이 유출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타입으로 출시될 것으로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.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출시 예정이며 추가적인 정보가 더 공개된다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